이건 진짜야?
그죠?
이게 안 떨어지고 간다고?
CG 없이 촬영했대요.
가능하다고 이게?
가능하대요, 벤츠는.
여러분들 그 혹시 물려받은 산에 터널이 있다든지 <laughs> 동굴 같은 게 하나 있다면은 저도 협찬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왜 부른 거야? 너는 툭 하면 오라가라. 아니 왜 불렀어 또 오늘? 왜 말해봐 또.
오늘 형님, 아 근데 옷이 왜 똑같으세요, 형님?
어?
어제랑 어제랑 왜 옷이 똑같으세요?
왜 바뀌었어? <laughs> 아 장난이고, 아 장난이고. 나 같은 경우는 좀 옷이 좀 깨끗하게 입었다. 겨울 같은 경우는 뭐 한 벌에 3회 정도 착용한다. 왜냐면 가볍게 나온 거니까 막 땀 흘리고 그랬으면 되는데 3회 정도는 착용해도 무난하지 않나. 니는 일주일씩 입잖아.
<laughs>
맞잖아. 아니 분명히 저번 주 카리뷰 때 입었던 건데 요번 주 카리뷰에도 입고. 뭐야 너 그건.
저 옷 좀 사게 그 돈 좀.
돈 좀? 이 새끼 정강이.
오늘은 그 유튜브 댓글에서 어떤 분이 신청해 주신 건데, 형님 그 랜드로버 광고를 봤었잖아요. 광고 리액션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 광고도 한번 봐달래요.
아, 이 광고를
이 광고는 벤츠 광고인데,
또 써있네. sls AMG. sls.
오, 굳이 저런 걸 해야 된다고요?
아 미안. 옛날 호날두 같아서 유명해진 차잖아. 착 걸면 원래 요렇게 열려야 되는데 요렇게 열리는.
하여튼 저 광고에서 CG가 단 1%도 쓰이지 않았대요. CG 없이 찍은 영상이래요.
리얼.
예, all real.
리얼. 어우, 배김 죽인다 아주. 산 좋고 물 좋은 데서 또 영상 찍네. 어우, 빨간색 sls. 저 차가 죽이는 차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저 차 욕 많이 먹긴 하더라. 근데 겉멋이 뒤지는 차지. 약간 박진감 있고 소리 좋고요. 사운드 경주. 좋아. 뭔가 딱 빨리 달릴 것 같은데? 레이서처럼? 아니 근데 sls 갖다가 뭐 저렇게 뭐 거의 뭐 뼈밀런인가 뼈물선 그거 있잖아, 그 뼈물러 약간 뭐 그런 것처럼 막 타이어 막 갈 준비하고 막 막 이렇게 막 이 정도야 저 차가?
포뮬러 1. 일단 보시죠.
저 차 그 정도는 아닌데. 저 차 그 정도는 아닌데.
야, 저 차를 저렇게 이렇게 긴장감 있게 찍는다고? <laughs> 이 차를? 저 차가 그 정도는 아닌데. 오, 아스팔트. 오. 헬멧까지 써? 오. 소방차 나오고. 오. 오. <laughs> 어! 차가 이렇게 돌았다고? CG 없이 이렇게 돌았다고? <laughs> 아, 요렇게? 그러니까 저 차가 그만큼 빨리 달려가지고 원심력으로 이렇게 돌았다고?
한 번 더 보시죠. 보시고 형님이 판단해 보세요.
봐봐. 걸렸어.
<laughs> 또 뭐예요?
도로를 이렇게 만들어놨네, 위로. 이겨놨네.
그죠? 저렇게 돈 거죠.
어?
저렇게 빙글빙글 돈 거잖아요. 360도 이렇게 타가지고.
이건 진짜야?
그죠? <laughs>
이게 안 떨어지고 간다고?
예, 그 CG 없이 촬영했대요, 진짜로.
차가 뒤집어져 있다고? 가능하다고 이게?
가능하대요, 벤츠는.
어?
벤츠가 가능하대요. 형의 생각은 어때요?
<clears throat> 내가 장담하는데 모르겠어. 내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내 상식선에서는 저건 진짜 부가티 베이론이 안 돼. 저거 아무것도 안 돼. 저거는 안 돼. 말이 안 돼.
그럼
시속 308km면은 가능하다는 거야 저게?
가능하지 않을까, 형님?
제가 그냥 헬멧 안 쓰고 제가 진짜 안전벨트 안 매고 할 테니까 제가 진짜 목숨 걸고 해볼게요.
<laughs> 또?
여러분들 진짜 저한테 진짜 이런 광고, 과장광고 하시는 자동차 업계 광고 업체분들 전화 주세요. 제가 직접 할게요. 제가 저 차 타고 저렇게 돌았는데 돌아진다. 그럼 여러분들 뭐 꼭 먹고 알 먹고 아닙니까? 그리고 안 됐다. 그러면 나만 죽는 거야. 아, 맞잖아. 영상 내보내지 말고 나 그냥 사고사로 처리할 테니까 그냥 그렇게 하자고. 아니, 구라를 쳐도 적당히 쳐야지. 차가 어떻게 저렇게 회전을 해? 여러분들 그 혹시 그 집안에 혹시 물려받은 산에 터널이 있다든지 <laughs> 또 이제 저런 뭐 안 쓰는 또 동굴 같은 게 하나 있다면은 저도 협찬 부탁드립니다. 제가 벤츠랑 협의해가지고 제가 한번 직접 한번 sls 타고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거는 말이 안 돼요. 예, 진짜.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자동차 광고든 뭐 이제 무슨 광고든 요즘 과장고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아니 뭐 기만하는 겁니까? 고객들을? 아, 나 sls 안 살 거지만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 말해. 내가 저기 많이 돈다. 내가 할게요. 나 헬멧 안 쓸게요. 터널만 주세요. 터널만 협찬해 주신다면 제가 돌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저런 과장 광고 제가 꼬치꼬치 잘 찾아가지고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제가 또 리액션을 또 제가 앞으로 비디오를 보고 또 이제 광고를 보고 어떤 리액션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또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걸 한번 보면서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다면은 여러분들한테 말고 그 카메라 잡고 있는 저 뒤에 있는 놈한테 부탁하면은 좀 오후에 제가 시간 많을 때 좀 이렇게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날 불러주시면 참 감사하겠다는, 예, 지금은 오전인데요. 예, 굉장히 졸리고 어저께 솔직히 말해서 푸라닭 2마리 먹고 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예?
그거 찍으셨어요, 영상? 영상 찍으셨어요?
맛있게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위가 지금 굉장히 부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피곤한데 명투부가 일찍 오라는 바람에 예, 많이 졸립니다. 강남 가서 오늘 열심히 또 촬영해야 됩니다. 모범!